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전문
보상과배상TV입니다.
이번 사고에서 눈에 띄는 점 어떤 게 있을까요?
결국은 뒷차가 다 책임져야 되는.
명백하게 무과실이 나와야 되는 사고입니다.
안녕하세요. 교통사고 보험 전문 전경근 변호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릴 보상배상 성공 사례는요, 의뢰인의 자녀분이 공무원으로 재직하던 중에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되었고, 의뢰인이 공무원 단체보험에 보험금을 청구하자 보험사가 자살을 이유로 보험금 지급을 거절한 사례입니다. 이 사건에서 의뢰인의 자녀분은 공무원으로 재직하고 있었는데요. 이 담당한 업무가 너무 힘들어서 주변 사람들에게 극심한 스트레스를 호소하기도 하고요. 사망 전에는 중등도 이상의 우울증으로 진단을 받아서 약을 이렇게 복용하기도 하였지만 얼마 안 되어 자택에서 목을 메어 사망한 채로 발견되었습니다. 의뢰인은 장례 이후에 고인이 공무원을 피보험자로 하는 공무원 단체 보험 계약에 가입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보험사에 대해서 보험금을 청구하였지만 자살의 경우에는 약관에 따라 보험금을 지급할 수 없는 경우에 해당한다는 이유로 보험금 지급이 거절되었고, 저희 보상과 배상의 사건을 의뢰해 주셨습니다. 이 사건의 특징은 사망자의 사망 원인이 아주 명확하다는 데 있습니다. 타살의 흔적이 없고 스스로 목을 매는 행위를 해서 사망에 이르렀기 때문에 보험사에서는 피보험자가 스스로 목숨을 끊는 자살에 해당한다고 보고 보험금 지급을 거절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만약 이러한 자살의 경우라고 하더라도 판례에서는 피보험자가 정신질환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의 사망이었다면 이것은 그 사람의 고의에 의한 것이 아니라 아주 우발적인 사고이기 때문에 보험사고인 사망에 해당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의뢰인의 자녀분이 사망에 이르는 과정에서 이 정신질환 등을 이유로 인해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었던 상태였다는 것을 입증한다면 보험사고에 해당해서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저희 보상과배상 법률사무소는 고인의 사고 전 행적을 하나하나 면밀히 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담당했던 업무의 내용과 정도는 어떠했는지, 또 고인이 업무를 하면서 어떤 말과 행동을 했는지, 또 가족과 동료들에게 한 이야기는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정신과 의무 기록에는 어떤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말이죠. 모든 정보들을 종합해 보니까 고인의 사고 전 상태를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단시간에 집중된 업무로 매일 야근을 반복했고요. 초임자에게는 어려운 난이도의 업무를 맡으면서 이 스트레스가 아주 급증을 했습니다. 또 정신과 치료를 받았는데 중등도로 진단될 정도였고요. 또 업무 중에는 이렇게 약을 복용했는데도 아주 멍하니 이렇게 있는 모습을 보일 정도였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서요, 고인이 사망할 당시에는 우울증이 아주 단시간에 급격하게 악화돼서 정상적인 사고나 판단 능력이 심각하게 저하된 상태였고, 이 상태에서 자살에 이르게 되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재판부는 저희 보상과 배상의 주장을 받아들여서 고인이 사고 직전 우울증이 중증으로 급격하게 진행되어서 정상적인 어떤 사고나 판단 능력이 심각하게 저하된 상태에서 자살에 이르렀기 때문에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의 사망으로 보고 보험사고에 해당하므로 보험사로 하여금 의뢰인에게 총 1억 원의 보험금을 지급하라고 판결하였습니다.
피보험자가 스스로 목숨을 끊은 사실이 명확하게 확인되는 사건은요, 기본적으로 보험금 면책 사유에 해당하기 때문에 불리한 상황에서 시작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이게 자살이 아니라 그러한 결과에 이르기까지의 과정을 면밀히 살피고 분석해서 고인이 왜 그러한 행동을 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사망 당시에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었던 상태였는지를 구체적으로 입증해서 의뢰인이 지급 거절되었던 보험금을 법원을 통해 받을 수 있었던 사건이었습니다. 이번에 설명드린 성공 사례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설명드린 내용 중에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이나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다면 저희 보상과배상 홈페이지와 유튜브 채널을 검색하시면 더 많은 정보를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이 보험금을 청구했는데 보험사에서 지급을 거절했다, 이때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 보상과배상 대표전화, 카카오톡, 카페로 문의 주시면 상담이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